오세훈 시장도 법적 책임을 져야 되지만 명태균 씨도 법적 책임을 져야 되는데 그것은 또 김건희 씨 특검에서의 내용하고는 이율배반적이에요. 오세훈 시장과 김영선 전 의원 간의 로맨스설이에요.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명태균 씨 주장이 사실이 아니다라는 것을 더 이렇게 확고하게 하는 증거다라고 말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런 일도 있었어라고 보는 측도 있겠죠. 한마디로 블랙 코미디였습니다.
예.
집사람이 어저께 출발할 때요.
예, 제가 또 질의하겠습니다, 증인.
오세훈이한테 아파트 키 받아오라 그랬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니 아파트 안 사줬잖아요. 김영선이하고 대질신문 다 안 했습니까? 본인이 아파트 안 사줬지 키 줘요. 어디서 사놨습니까? 누가 거짓말쟁입니까?
본인의 화를 어떻게 참지 못하겠나 봐요. 다른 건 모르겠는데 오세훈 시장 측에서 뭔가 버튼을 눌렀어요. 그래서 지금 거의 폭발한 상황이고 아주 그냥 마치 또 그 물 만난 고기처럼 어제 본인의 한을 다 풀듯이 지금 국감장을 그렇게 만드는 건 사실이고요. 명태균 씨의 주장이 의원님 말씀하셨듯이 그러니까 뭔가 개입을 해서 도움을 줬는데 그 준 것에 대해서 인정도 안 하고 대가도 없었다는 것에 대한 분노라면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면 오세훈 시장도 법적 책임을 져야 되지만 명태균 씨도 법적 책임을 져야 되는데 그것은 또 김건희 씨 특검에서의 내용하고는 이율배반적이에요. 왜냐하면은 자기는 개입한 것도 없고 잘못한 게 없다 그랬잖아요. 김건희 씨도 선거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어제 질문과 답변, 특히 야당 의원들의 질문에 대해서 예를 든다면 정권 오범입니까? 그랬더니 거기에 대해서 시원하게 <laughs> 대답을 안 하고 아주 분노가 그냥 있는 대로 폭발을 하는 거 봐서는 상당히 그렇게 화를 내는 것 같으면서도 전략적으로 자기에게 불리한 질문에 대해서는 답변을 안 하고 빠져나가는 측면이 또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오세훈 시장 쪽으로 보면은 본인이 특검에서 대질신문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답변을 안 한다 그러는데 실제로 모든 것이 방송이 되고 공개가 되는 상황에서 상당히 수세적으로 보인다라는 그러한 많은 사람들의 의견이 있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요. 그리고 어제 이제 완전히 이것이 과연 국감이냐 아니면은 정말 이것도 일련의 또 다른 의미의 사감처럼 되어버렸거든요. 그러면서 제일 압권이 그 지금 명태균 씨가 제기한 오세훈 시장과 김영선 전 의원 간의 로맨스설이에요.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명태균 씨 주장이 사실이 아니다라는 것을 더 이렇게 확고하게 하는 증거다라고 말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런 일도 있었어라고 보는 측도 있겠죠. 한마디로 블랙 코미디였습니다. 진짜 여론조사로 도움을 받아서 뭔가 변화를 꾀했느냐, 그리고 그거와 관련한 대가를 지불했느냐거든요. 근데 이제 사이드 스토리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뭐 울었느냐 그랬더니 그 명태균 씨의 대답은 굉장히 자극적이면서도 드라마틱하잖아요. 질질 짰다. 아주 이해하기가 쉽고 간명하게 그렇게 답변을 하는데 한쪽에서는 아무 대응을 안 하는데 그게 지금 방송으로 이게 어떻게 보면은 민주당이 원하는 구도일지도 모르죠. 사실은 지금 이제 행안위를 통해서 국감에 하나의 중요한 소재가 됐고 또 민주당으로서는 그걸 최대한 활용하려고 한다면은 그에 대한 오세훈 시장 측의 대응도 상당히 전략적이었어야 하는데 일단 내가 특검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오늘 답변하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대응을 하는 그 부분이 일정 정도 이해는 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정적인 순간에 그리고 사람이 이런 게 있어요. 울었던 울지 않았던 그게 변수는 아닌데 울었는데 울지 않았다라는 사소한 거짓말을 시킨 거 아니야라는 의심이 드는 순간 저게 거짓말이면 다른 거는 믿을 수 있어 이렇게 되거든요. 지금 그러한 전술에 상당히 취약한 부분을 어제 오세훈 시장이 좀 드러낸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아까 국민의힘 말씀도 하셨는데 그렇다면 국민의힘도 <coughs> 오세훈이 강력한 후보지만 만에 하나 오세훈이라는 카드가 흔들렸을 때 백업 시스템도 이렇게 확고하다라는 걸 좀 보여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아직은 안 보인다라는 차원에서 그리고 어제 이제 국민의힘 의원들의 질의를 보면은 명태균과 그 소위 공박을 벌이면서 오히려 어떤 사람의 경우는 명태균한테 좀 밀리는 것 같은 그리고 또 어떤 경우는 질문은 굉장히 단단한데 명태균이고 빠져나가면 끝까지 추적을 해가지고선 그것에 대해서 지금 명태균의 답변이 이렇게 허술하다라는 걸 보여줬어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 좀 아쉬운 측면도 있거든요. 근데 사실은 이 두 번 만났느냐 다섯 번 일곱 번 만났느냐 내지는 울었느냐 안 울었느냐는 사실은 그 쟁점의 핵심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의 한쪽은 사실이 아닌데 그게 만약에 오세훈 쪽이라면은 다른 정말 중요한 이슈에 대해서도 신뢰에 금이 가는 그런 일련의 어떤 관계가 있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어제 적어도 울지 않았으면 확실하게 울지 않았다라든지 두 번만 만난 거면 확실하게 그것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못을 박아 되는 게 아니었나라는 아쉬움이 있죠. 일단 지금 이렇게 이제 그 특검이라든지 국감에 나가면서 본인이 확고하게 생각하는 게 있어요. 일단 나는 이런 책임에서 빠지고 싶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라는 걸 대중들에게 또 알리고 싶은 욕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김건희 씨와 윤석열 대통령 간의 5대5라는 거는 내가 그래도 힘 좀 있는 끝발 좀 있는 사람하고 대화를 한 것이지 전혀 아무것도 아닌 사람하고 한, 근데 그렇게 되면 자기가 법적 책임에서 자유롭지 못하라는 걸 잠깐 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제가 볼 때 김영선 전 의원도 그렇고 명태균 씨도 그렇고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부지런하게 나는 빠지겠다라는 거를 여기저기서 흔적을 남겨요. 그러면서 은근히 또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오늘날에 이런 상황을 만드는데 내가 큰 역할을 했어. 민주당 보고 있나? 요런 생각도 조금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이런 제3자 보고 있는 사람, 대중들의 눈에도 이게 딱 보여지는 거라는 것이죠. 그리고 김건희 씨에 대한 또 오세훈 시장에 대한 진술 태도가 다른 거는 본인의 개인적 감정에 따른 호불호를 그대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한번 찍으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 두고 보세요 라는 그런, 그걸 뭐라 그러죠? 관종이라고 합니까? 그 심리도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한국 정치판에 있어서 그래도 내가 내 손 안에서 이렇게 좌지우지한 그런 전력이 있고 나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야. 지금 이 상황을 벗어나서 또 다른 선거가 있을 때 내게 활용할 가치가 있는 사람이야라는 거를 보여주려고 그래요. 근데 보는 사람에 따라서는 그거 자체가 가소로울 수 있죠.